복근 운동 하는데 목, 허리가 아프시다고요? 복근 운동 심층해부 해볼게요. 어느 날 다이어트를 시작하게 된 김뚱땡. 운동 자극 사진을 찾아보던 중 선명한 복근을 장착한 사진을 보았습니다. 폭풍 검색을 해본 뒤 열심히 따라해본 결과 소근육까지 확실하게 그렇게 김뚱땡은 실패를 하고 말았는데요. 또 왜, 또 왜? 복부에 자극이 왔지만 동시에 목, 허리 통증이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실수가 있던 걸까요? 상복부를 만들어 준다던 크런치를 할 때면 뒷목이 당겨왔고, 하복부를 만들어 준다던 레그 레이즈를 할 때면 허리 좌우가 아팠습니다. 섹시한 복근을 만들기 전에 얼굴이 중요합니다. 하, 어차피 진지하게 알려줘도 또 나가기 누르고 그럴 거잖아요. 진짜 이것만 알면 허리 안 아프게 복근 만들 수 있는데 진심 아닌 사람들은 다 나가셨죠? 복근 운동을 하기 전에 복근이 우리 몸에 무슨 일을 해주는지 알아야 합니다. 역사적으로 무슨 일을 해왔는지.
역사적으로 흘러가듯 가.
우리 인간은 포유동물입니다. 다만 좀 특별한 조상님이 계셨죠. 사족보행의 구조를 깨고 이족보행을 시작하게 된 겁니다. 포유동물의 공통적인 구조를 이겨내면서 인간은 가로 방향이 아닌 세로 방향으로 세워진 척추, 그리고 엄청나게 넓은 발바닥은 포유동물 중에도 인간만의 고유한 특성이 되었지만, 그러나 여러분들이 그토록 원하는 복근은 아직 사족보행의 특성을 버리지 못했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냐고요? 사족보행을 하는 다른 동물들의 복부 방향을 보면 지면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발로 땅을 디디며 광배근을 늘려 앞다리로 땅을 딛고 엉덩이 근육을 늘려 뒷다리 또한 땅을 딛고 있죠. 이러한 포유동물의 특성을 우리 몸에 적용시켜야 통증 없는 복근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복근 운동에서 빼놓을 수 없는 크런치. 동작 중 뒷목 통증이 발생한다면 복부 근육의 반대인 등 근육이 늘어나지 못해 그럴 것입니다. 하복부 강화를 위해 진행하는 레그 레이즈. 허리 통증이 발생한다면 엉덩이 근육이 늘어나지 못해 그렇습니다. 하복부는 뒷다리의 움직임이 발생할 때 척추의 비틀림을 감소하는 일을 수행합니다. 엉덩이 근육이 늘어나고 재차 다리를 밀어내는 동작 중에도 복부 근육의 긴장을 통해 척추의 비틀림을 중재하는 일, 그러한 일이 하복부의 본질적인 움직임입니다.
하복부 근육의 본질적인 움직임은 엉덩이 근육의 늘어남이 허용하는 만큼 진행하는 것입니다. 엉덩이 근육의 늘어남의 범위를 모르고 레그 레이즈를 진행하면 장요근이 짧아져 허리가 아파오게 됩니다. 장요근은 흔히 전방경사와 같은 복부 근육이 약해 발생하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으나 골반의 전방부와 대퇴골의 상방부에 공간이 부족한 것을 방치하고 복근의 강화를 계속한다면 장요근은 계속 짧아지게 됩니다. 그럼 이제 실기 동작을 해볼까요?
자, 복근 운동할 때, 자, 허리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두 다리를 이렇게 올리셨을 때 골반에 있는 전방뼈는 뒤에 있는 어, 벽체랑 골반뼈랑 일체형으로 맞춰줍니다. 이 형태에서 이 골반뼈 아래쪽 속옷 라인에 다리 넣는 위치, 그 위치에 엄지손가락을 갖다 댑니다. 자, 그리고 발목은 십일자로 만들어 주시고요. 엉덩이 밑단으로 이 손가락을 지그시 짚는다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자, 이 형태가 내가 엉덩이 근육을 늘릴 수 있는 최대 범위입니다. 여기서 골반이 만, 이렇게 웅크려지거나 떠선 안 됩니다. 자, 그 형태에서 천천히 그 손가락을 감싼 상태로 한 다리씩 내려봅니다. 이때 중요한 부분이 한 다리가 내려가더라도 반대쪽에 있는 골반 또는 양쪽에 있는 골반으로 이 손가락을 지그시 물고 있다는 생각을 지속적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또는 동작을 진행하지 않더라도 이 손가락을 엉덩이 근육으로 감싼다고 생각하시게 되면 아랫복부의 긴장이 느껴지실 겁니다.
크런치 실기 동작도 해보겠습니다.
크런치를 진행할 때 목 디스크 또는 목이 굉장히 아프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 이유는 앞서 영상에서 설명한 것처럼 등 근육의 늘어남을 못 느껴서 그런 건데, 자, 우리가 복부 근육이라고 하는 이 명치부에 어떤 뾰족한 물체를 이렇게 찔러 넣었을 때 뚫리는 지점이 우리 길항근이라고 하는 그 근육의 반대 근육입니다. 우리가 근육의 수축이라든지 근육의 장력을 느끼기 위해선 그 길항근이 정확하게 늘어나주고 줄어드는 거를 느껴야 하는데, 발을 내리지 않고 발을 한번 이렇게 올려봅니다. 두 팔을 머리 뒤에 깍지, 양쪽에 있는 팔꿈치를 어떤 문을 닫는다라는 느낌으로 등을 이렇게 늘려줄 겁니다. 머리를 많이 앞으로 보내는 것이 아니라 팔꿈치를 닫는다라는 생각하면서 등 근육을 늘려줍니다. 자, 이 형태에서 목은 미리 당겨 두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요 등 위치를 늘려준다라는 느낌으로 올라오기만 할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내려올 때 힘이 아무리 들더라도 머리를 먼저 대는 것이나 머리를 먼저 마는 것이 아니라 등 근육을, 등 근육을 무릎에 갖다 댄다라는 느낌까지만 진행을 해주세요.
뒤로 넘어갈 때 갓난애기를 들고 천천히 흔든다는 느낌으로 몸의 중심만 뒤로 이동하면 복근 운동은 자연스럽게 진행이 됩니다.
수행해 보시고 질문이 있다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